최근 마을 활동가들이 만드는 방송국이 생겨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마을 곳곳의 소식을 담아 유튜브를 통해 전하는 전남 마을방송국이 문을 열었는데요. 눈길을 끈 첫 생방송 모습을 김남순 국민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 첫 생방송을 하는 날, 스튜디오 주변에서 마을 활동가들이 바쁘게 움직이는데요. 이곳은 전남 무안군에 들어선 전남마을방송국. 방송 시간이 다가오자 긴장을 한 진행자가 목소리를 가다듬어 봅니다. 드디어 첫 방송 시작!
안녕하세요. 2021년 3월 10일 드디어 전남마을방송국 개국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두 사람이 공동 진행하는 형식. 스튜디오 밖에 있는 제작진이 수신호를 보내면서 진행을 이어가는데요. 전남 지역 각계에서 보내온 개국 축하 영상부터 보여줍니다.
전남 마을방송 개국을 축하드립니다.
많은 관심과 협조 부탁드리면서 다시 한번 전남마을 방송국 개국을 축하합니다.
스튜디오 시설과 방송 카메라 석대, 컴퓨터 등 장비를 갖춘 전남마을방송국. 전라남도가 시설과 장비를 지원하고 광주 시청자 미디어센터에서 일부 빌리기도 했는데요. 전남 지역 22개 시군의 마을 활동가 10여 명이 제작 과정을 도맡아 다양한 마을 이야기를 전하게 됩니다.
마을의 현장에 있는 그 특색 있는 이야기들을 한번 구성해서 잘 취재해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방송이라 조마조마하지만 점차 안정감을 찾아 진행되는데요. 마을 방송에 바라는 주민 의견을 보여줍니다.
전남의 농촌 마을을 알릴 수 있는 방송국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이번에는 농촌과 어촌, 귀촌, 마을 활동가를 한꺼번에 스튜디오에 초대한 시간.
마을 방송국에 바란다 현장의 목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계절에 그 농사 짓는 그 모습들과 활동들을 이렇게 함께 찍어서 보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을 대표 영상을 만드는데 좀 많은 조력을 해달라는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알타리 무를 스튜디오에 직접 들고 나온 귀촌 주민은 지역 특산품을 마음껏 자랑하기도 합니다.
지금 한참 출하하고 있는 제가 알타리 무를 가져왔어요. 이 알타리는요, 굉장히 그 식감이 아삭아삭하고요, 달달하고요.
유튜버 농부가 부르는 축하의 노래를 보여줘 눈길을 끕니다.
신바세 좋다.
잠을 자고 일어나 망태를 메고서.
40분 동안 진행된 마을 방송이 차질 없이 잘 끝나자 마을 활동가들은 뿌듯한 보람을 느낍니다.
카메라 또 스텝, 오디오, 저희 앵커, 이 방송 총 분위기를 맞춰가면서 한다는 거 정말 큰 공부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다. 전라남도는 희망이 있다. 이것을 느꼈습니다.
마을 방송을 지켜본 지역 주민들의 반응도 뜨겁습니다.
이런 채널을 이용해서 저희 마을에서 생산되는 농산물도 판매할 수 있겠구나라는 조그만 희망이 좀 생겼어요.
전남도에 한 8,500여 개 마을이 있는데요. 그 마을들의 소통과 화합이 이루어지고 앞으로 또 활성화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성공적으로 출발한 전남마을 방송. 앞으로 매주 두 차례 정도 생방송을 이어가게 됩니다. 마을 주민들이 스스로 방송을 만들어 나가는 전남마을 방송국. 마을 곳곳의 소식을 담아 전하면서 하나된 공동체를 만드는데 한몫 톡톡히 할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리포트 김남순입니다.